여기입니다, 형님. 약간 하와이, 하와이 같기도 하고. 네, 오, 하와이 같아요. 느낌이. 예. 미스 외국 같네. 외국 호텔에 들어온 것 같아. 어, <목소리> 아, 뭐 좋은 와! 와, 멋지다. 느낌. 어, 너무 좋은데? 야, 이거 뭐. 차를 타고 외국으로 왔네. <laughs> 하와이 겸, 괌 겸, 제주도 겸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. 아니, 차를 타고 하와이로 왔네. 어, 너무 좋다. <laughs> 어. 그, 짐은 줘요. 저, 네. 아 방을 들어갈 때는 그냥 어. 들어가면 안 되죠. 어떻게 들어가야 돼? 안고 들어가든지 해야지. 아. 안고. 아, 아, 아 옛날 또 저기 있구나. 그치 침대에 던져야지. 아 맞아, 그런. 맞아. 아 그런 방식구나. 제가 던질 수 있을까? 다쳐 다쳐. 아 내가 못 아는 거라고 생각. 아니 다쳐 다쳐. 어. 그냥 손 잡는 거같 아니 그러니까 아 내가 다칠까 봐. 응. 다쳐. 아, 아니, 내가 아, 다쳐. 아니 내가 다쳐. 아니 그러니까 시도를 뭐, 해봐야 돼. 시도. 어, 아니야. <laughs> 아니 빨리 들어가게 어 그러니까, 나 지금 급해 가자. 안 급해? 빨리 들어가야지 나 <laughs> 지금 급하잖아. 모번에 제일 그러니까. <laughs> 신났어. 어. <웃음> 안 믿네? <laughs> 안 믿네? <laughs> <안 웃음> 아, 어떻게 이렇게 무거워? 아, 어, 어. 어, 어. 자 얼굴 파게어 얼굴 빨. 놀려 자꾸 그치. <laughs> 오! 와, 경치 진짜 좋다. 와. 깔끔하다. 와, 와 저앞 비가 너무 좋다. 아, 와. 여기 포레자 님, 여기 제주도예요? 네. 예, 제주도. 표래 와. 오! 참... 오 <laughs> 여기가 우리, 네, 반, 네. 우리 반신욕 좋아하잖아. 어. 이거 오, 온, 저, 온 불로. 아니, 아니, 우리 절로 들어가. 어디로? 해전으로. 우와. 여기가 어. 그, 이제, 아까 그 뷰잖아요. 네, 그 뷰가 그대로, 더, 더. 어. 아일랜드 올이네. 어, 안개 때문에 으스하고 좋네. <laughs> 오늘, 오늘 분위기 좋은데 으스하고 형님? 음. 네. 공기가 되게 좋다. 아, 되게, 아 좋다. 아. 아. 아, 예술이다. 정지영이야 제일 좋은 거아와 세상에. 저거, 어, 너무 좋은데? 힐링 되겠다. 되게 조용하니. 조용하게 쉬러 오기 되게 좋겠다. 응. 응? 응? 네? 봐봐. <웃음> <동남아를> <웃음> 근데 이뻐. 그래도 이뻐. 어, 너무 잘 어울린다. 아, 민요가수하고 동남아를. <laughs> 왔음 갑. 신혼여행 갑. 제주도 펴선 갑. <laughs> 아, 결혼 축하해요, 부인. 네. 축하해요. <laughs> 행복합시다. 오 결혼한 거야? 응. 근데 부부 하루 어제 결혼식했는데안 피곤해? 응. 야 저보다 전 젊... <laughs> 수영을 매일 하더니 응. 아, 대단합니다. 형님 음. 가. 믿겨지지 않을 거 같아. 진짜 음. 저 저것도 되게 신기할 거야. 맞아. 어. 부부가 되. 부부로 온 거니까 네. 너무 신기할 거 같은데. 어, 너무 행복해한다. 오케해 응. 잘됐다. 진짜 예쁘다. 춥다. 이제 들어갈까? 응. 손이 찾았어. 응. 어. 야. 아니, 이제 저는 하차하겠습니다. 어. 아니지. 뭐 아니지. 오늘 전 같이 신혼여행 있어야지. 제가 그래도 신혼여행은 안 가봤지만 그건 아닌 것 같고. <laughs> 밤 행복하게. 별 보실 데 있으면 위에 별 보는 데가 있고, 음. 별 따는 곳은 이쪽이고. 이렇게. <laughs> 아별 보고 별 아, 진짜 별 보는 곳이 있어요 별 보는 네. 곳이 있고 별 따는 곳이 있으니까 행복합니다. 네. 고마워요 좋은데 소개해 응, 줬어. 어, 아 좋다. 껴안을게 토옹. 동네장이 마구 토옹하는 거지. 너무 감사합니다. 네. 좋은 기운 받아서. 네. 네. 저는 일단 갈게요. 동네장 어, 아, 네. 가는 거 가이드 갖고. 아 고생하셨다. 오오 <laughs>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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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진실이야. 깔끔 진짜 크다. 어디든 뷰가 다 보이는구나. 오 이쁘다. 조명도 이쁘고. 오향 너무 좋아. 음. 우와 새도 많고. 여기로 아 이어졌구나. 우와. 오. 오. 어머 두 손을 어떻게 실내에서도 저렇게 꼭 붙잡고 다녀. 응? 호원 회장님 대박이야. 호원 회장님 리스펙입니다 진짜. 나가자, 이제. 저희 밥 먹고 올게요. 네. 만약에 이 앞쪽으로 올 테니까 나오시면 돼요. 어, 이제 진짜 떠나시는 거야? 야, 이거 둘이 쓰기 엄청 크네. 오빠 그 응? 휴대폰 충전기. 어. 그래도 오빠 덕분에 현재도 아프고 고맙지. 영님이 없고 나 혼자 있었으면 내가 누가 겨누라. 그다음에 이런 데를 어떻게 끊어. 내가 할 말이니. 고맙대. 오빠는 내가 이떻게 하고 어 뭐, 뭐, 뭐야? 뭐, 뭐, 뭐야? 어머, 같이 어, 어, 어디로 가? 어 어머, 어 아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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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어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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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어디, 어디, 어 어디, 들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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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어어어 왠지 모르겠는데 나오면 안될는같낌을 잡고 있 둘이 나오라고 그러세요 아, 네. 지금 바, 밥을 안 먹어? 하루 종일 먹지는 않돼 진짜 아 왜냐면 언니 첫남발 전에 이, 배, 배, 배 나오면 안 돼서 그런가 보다 밥을 안 먹고 방문부터 나어 어머 <laughs> 이게 키가 있어야 되는데. <laughs> 어? 준비되셨어? 네. <laughs> 옷 갈아입으셨네? 네. 네. <laughs> 옷을 맞췄네. 어, 진짜 옛날 느낌 신부. 그대로 다다 살렸네 커플룩이 신랑. 응. 아, 그러니까. 커플룩도 옛날에 많이 했잖아. 아, 현섭이 신부 커플 커플 위아래처럼. 현섭이 신부, 양님이 신랑. <laughs> 아니 이거는 저못 먹어서 지금 배가 나고. <laughs> 못 먹었는데 어. 어떻게 배가 <laughs> 나? 와 야, 커플티 오랜만에 본다 신혼여행. <laughs> 춥지 않겠어? 괜찮아? 응. 어? 정정도한20한 응. 그 34도 되는 것 같은데 응. 영림이가 추위를 잘타 가지고. 감사합니다. Good evening. <laughs> 어디? 여기? 아. 저, 어디 어디? 아, 여기. 야. <laughs> 어, 여기 오빠뭐 뭐 이름이 있 어. 와, 아주 그냥 스페셜하게. 아. 이거 순서야? 응. 음. 한 개. 삼치, 어. 삼치 맛있지, 봄에. 와, 아니, 첫날 맛있겠다. 밤에 좋은 음식 다 있네, 지금. 어, 어, 어. 네. 이걸 혼자 다 먹어요? <laughs> 이야, 완전 포식. 이게 바로 포식이라고 하죠 포식. 어, 근데 이름까지 이렇게 딱 있으니까 그러니까. 되게 뭔가 나를 위해 정말 준비해 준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음. 자, 이제 분위기를 잡고 네. 나의 신부가 되어줘서 고맙습니다. 나의 신랑이 되어줘서 고맙습니다. <웃음> 어? <웃음> 어? 잠깐만, 프랑스에서는 음. 건배를 하고 항상 자기 귀에 댄데, 음? 이게 사랑의 울림이래. 음. 음. 아, 진짜? 어. 음. 건배를 한번 했으니까. 음. <laughs> 어? 맛있겠다. 하게보네 아니 신기한 게. 응. 얼마 전에 영림이 나한테 응. 오빠 우린 근사한데 한 번도 안 갔어요. 아 맞네. <laughs> 응. 아니 생각해보니까 그렇더라고. 그막 바이올린 키고막 그 썰고 먹고 그런 뭐 그게 그런 거지? 그 그냥 조용하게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곳? 둘이서? 시끄시끄한데 말고 이렇게 대화하면서 먹을 수 있는. 곳. 미안해 맨날. 생략설만 사줘가지고. 아니 근데 나도 오빠 한식을 좋아하니까. 근데. 여자들은 가끔 아주 가끔 1년에 한 번? 어? 1년에, 1년에 한, 한 번? 번? 1년에 5번 카... 카... 어... 가도 돼요. 저기 착한 달에 한번가요 내가 너무 모자라가지고. 그래도 오늘 이렇게 먹네. 야 이거 뭐, 이거 뭐. 자, 자. 응. 와. 네, 아니, 오빠. 뭐, 뭐니까? 아니, 그냥. 그건... 아니, 아니야. 아니. 잠깐만요. 현섭 씨의 진짜 모습이 이런 좀 진중한 모습도 많이 있구나. 어느 순간부터 장난치고 개그가 많이 없어지지 네, 않았어? 네, 네. 둘이 있을 때거 어, 둘이 건지. 있을 때 너무 좋다. w h e 사는 t s s 나 i n i 내가 말을 <웃음> 내가, <웃음> 내가, <웃음> 내가 말을 잘못했나? 조금만 기다렸다. 기아 아, 아, 그런 거 없었다고 했는데. 아. <laughs> 아니 나는 이제 그만. 나는 어? 좀 어, 빨개지는 것 같아. 아니 괜찮아. 화장지 뭐야? 어. 오늘 컨셉을 로맨틱으로 잡으신 거예요? 음. 오늘은 진정. 재생의 최초의 첫날 밤이기 때문에 로맨틱하고 화끈하게 가겠습니다. <laughs> 저도, 저도 그럴 수 있습니다. <웃음> <웃음> 되게 외로워 보여. 응? 왜 갑자기 괜찮아 술? 응. 괜찮습니다. 이거 저기 응. 원샷을 하지 말고. <laughs> 아니 한 모금. 응 알죠. 내가 원래 축가를 뭘 할라 그랬냐면. 뭐야? I love you. 4 o m 다 좋아한다, 뭐든. For sentimental reason. I o r 아 e r the s u 라 d 라하 d y 까지 d d y dadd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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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 a 아 d y d a d a d d y a d d y d a Killing me s o f t 3d f i n g e r l 로베르타. 아 근데 오빠 노래 진짜 잘한다. 예? 노래 진짜 잘한다. 칭찬 와 일색이구만. 발성이 좋아서 그런가. I love you for sentimental reasons. I love you. 계속하는데? 계속한다. 큰일 났다 멈춰야 되는데. <laughs> 계속하면 안 돼. 그 노래 좀 되나요? 노래 아세요 혹시? 미안합니다. 맛있는 것도 주시는데 내가 원래 손이 많이 가. <웃음> <웃음> 뭐야, 또뭐 하게? <laughs> 혹시, 혹시, 아 이거 <웃음> 이런. <웃음> 한 받아준다! <laughs> 끝났네, 노래가? 응, 음, 자, 앉아요. <laughs> 난참 이래, 내가. <웃음> <웃음> 어, 어, 단 것도 있어. 메뉴가 많으니까 소화를 시켜야 돼. 다 추억이야, 진짜. 어우. 뭐예요? 야. 오즈의 마법사가 나오네. 어이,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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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예쁘다. 이쁘다. 아아 너무 좋다.